안녕하십니까. 흙이 좋아요입니다. 이제 고추가 새물 따기를 시작하는데 지금 새물 따기를 기다리고 있습니다. 그러면 흙이 좋아요 고추 상태는 지금 어떤가를 한번 살펴볼까 합니다. 많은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두물 딴 고추인데요. 이렇게 놀라보게 고추가 주렁주렁 달렸네요. 보이시죠? 앞으로도 고추를 엄청 많이 따겠어요. 고추 보이시죠? 주렁주렁 가지가 휘어지고 꺾일 정도로 고추가 많이 달렸어요. 이게 지금 익어가고 있으니까요. 이게 익으면은 수확량은 엄청 많이 나오겠네요. 정말 가지가 휘어지고, 네, 그 무게에 의해서 가지가 찢어지고 있어요. 이게 다 익으면은 한 나무에 정말 반근 이상은 나오겠네요. 새 물을 따려고 기다리는 이 고추예요. 전번에 탄저병을 예방을 위해서 한쪽을 제거했지요. 그 제거한 쪽에다가 김장 배추를 심었어요. 네, 폭이 넓어서요. 폭이 여유가 있어 가지고요. 그래서 김장 배추를 심었습니다. 이렇게 땅을 유용하게 활용할 수 있는 그러한 정성도 필요합니다.